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애국티비입니다. 오늘은 음양오행의 원리로 문재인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의 미래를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밤이 있으면 우리가 낮이 있고 태양이 있으면 달이 있습니다. 음양의 원리라는 것은 서로 상반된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빨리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계절로 보면은 음양의 원리로 따지면은 봄과 여름은 우리가 굉장히 발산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양의 기운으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가을과 겨울은 어떻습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수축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음의 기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만물은 모두 양의 기운과 음의 기운이 존재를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한쪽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은 상대방의 기운을 극하는 그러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것이 부조화가 되면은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사람의 사주팔자도 어떻습니까? 너무 이게 한쪽의 기운이 강하면 가유불급이 되면은 항상 문제가 일어나고 사건 사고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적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계절로 보면은 이 봄과 여름은 만물이 소생하고 뻗어나가는 그런 발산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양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이분이 집권을 하고 적폐청산이다, 소득주도다, 여러가지 최저임금이다, 주 오십이 시간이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전부 다 발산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음양의 기운이라는 것은 양만 계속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양음은 분리되어서 존재를 하지만은 또 양이 음이 되고 음이 양이 되는 그러한 어떤 흐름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양의 기운이 정점에 달하면 어떻습니까? 음의 기운이 새롭게 태동을 하여서 양이 음이 되고 또 음의 기운이 정점이 달하면은 또 새롭게 양의 기운으로 돌아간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지금 이 정부는 양의 기운의 정점을 찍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양과 음의 사이에는 중간의 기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단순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비교를 했을 때 우리가 좌파 세력도 있고 우파 세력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중화를 이루어야, 조화를 이루어야 세상이 평온합니다. 어쨌거나 한쪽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은 한쪽이 다치게 됩니다. 사람의 사주팔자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불의 기운이 강하면은 수의 기운이 뭡니까? 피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중간의 기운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 한절기가 있듯이 우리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중간의 기운은 어떻습니까? 양쪽을 조정해주는 언론의 기능을 우리가 중간의 기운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간의 기운이 공정하지 못하면은 어떻습니까? 양음의 균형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언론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거치면서 엄청나게 어떤 기능을 사실은 하지를 못했습니다. 공정하게 보도를 해야 되는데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보도를 하다 보니까 이 좌우의 균형이 깨지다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음양의 조화가 무너짐으로써 지금 현재 굉장히 어렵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문재인 정부의 어떤 그런 발산적인 양의 기운은 거의 정점에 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의 기운이 정점에 달했을 때는 이제는 어떻습니까? 서서히 환절기를 지나서 음의 기운으로 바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자기가 했는 어떤 그 이상으로 엄청난 어떤 고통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굉장히 우리가 음의 기운이라는 것은 실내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양의 기운은 발산의 기운이기 때문에 외부 바깥을 볼 수가 있고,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수년간 실내에서 음의 기운이 어떻습니까? 거의 정점을 찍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은 병원에 있지만은 지금은 거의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음의 기운이 이제는 거의 뭡니까? 병원에 계시지만은 되돌아갈 수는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봄에서 여름으로 또 겨울에서 봄이 올 때 이게 춥지만은 꽃샘 추위는 있지만은 봄이 어떻습니까? 다가오는 거지 이 겨울이 거꾸로 계절이 돌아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음의 기운이 바닥을 찍고 지금 이제 꽃샘 추위는 있지만은 봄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양의 기운이 정점을 찍고 지금은 엄청나게 힘이 에너지가 남아있는 것 같지만은 다시 이제 음의 기운으로 들어갈 날이 거의 멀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음이 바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양지가 음지가 되고 음지가 양지가 되는 세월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항상 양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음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가 양지에 있을 때는 음지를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음지가 있을 때는 양지를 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도 정도 되면은 완전히 기운이 바뀌어 가지고 신축년이 되면은 경자년 내년이 지나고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면은 문재인 대통령의 기운은 완전히 이제 음지로 돌아가고 지금은 음지의 끝자락에 있는 음의 기운 끝자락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은 양의 기운을 활기차게 분출하는 그런 시기가 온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적에 너무 잘 되고 있다고 해서 좋아할 것도 없고 너무 힘들다고 해서 슬퍼할 것도 없다. 우리가 양음의 어떻습니까? 이것을 잘 생각하면은 양과 음의 어떤 이런 원리를 잘 생각을 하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인생을 멋지고 재미있게 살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워진 것은 음양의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중간에서 역할을 해야 되는 언론이 재구시를 하지 못하고 편파적으로 보도를 하고 그렇게 악의적으로 보도를 하고 정말로 중도의 길을 외면했기 때문에 그 고통이 국민들한테 돌아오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의 음양의 구조가 변하고 있다. 머지않아 양음이 바뀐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